오늘 누군가 던진 말 한마디 때문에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했죠. 내가 뭘 잘못했지? 왜 나한테만 저러지? 내가 이상한 건가? 그렇게 혼자 마음을 후벼팠죠. 근데 오늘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. 그 사람이 당신에게 던진 말, 사실은 당신 이야기가 아닙니다. 정말입니다. 불안한 사람은요, 남을 깎아내려야 자기가 좀 높아진 것 같거든요. 불행한 사람은요, 남을 아프게 해야 자기 아픔이 좀 덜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은 당신을 향해 뭔가를 던졌지만 사실 그건 그 사람 안에 있던 상처였어요. 당신은 그냥 거기 있었을 뿐이에요.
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? 우리는 그 말을 들은 순간부터 그 말이 진짜인 것처럼 스스로 증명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 회사에서 누가 "너 요즘 왜 이래?" 했는데 집에 와서도 거울 보면서 "맞아, 나 요즘 이상했나?" 친구가 "너 좀 예민한 거 아니야?" 했는데 그 다음부턴 뭘 해도 "아, 내가 또 예민하게 구는 건가?" 아닙니다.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니에요. 그 사람의 말이 당신 안에 침입한 거예요. 그리고 당신은 지금 그 침입자를 주인처럼 모시고 있는 거예요. 여기서 잠깐 당신한테 물어볼게요. 그 사람 당신 인생에 책임져 줍니까? 당신이 밤새 그 말 때문에 잠 못 자도 그 사람 모르죠? 당신이 그 말 때문에 자존감 깎여도 그 사람 상관없죠? 그런데 왜 책임도 안 질 사람의 말을 당신이 책임지고 있어요?
그러니까 이제 좀 그만 설명하세요. 나는 그런 뜻이 아니었어. 오해야. 내 말은. 이해 못하는 사람한테 100번 말해봐야 소용없어요. 그 사람은 당신을 이해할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이해할 여유가 없는 거예요. 자기 안에 있는 상처가 너무 커서 남의 마음을 돌아볼 공간 자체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신이 뭘 잘못한 게 아니에요. 상처는 네 잘못이 아니야. 칼에 찔렸다고 해서 네가 칼날 앞에 있었던 게 잘못은 아니잖아. 그냥 그 사람이 칼을 들고 있었을 뿐이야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던진 말 때문에 스스로를 깎아먹지 마. 너는 그냥 사람이야.
상처받고 아프고 무너지는 게 당연한 사람. 그리고 그걸 견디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 정말 잘하고 있어. 오늘 하루 마음이 쓰렸다면 그건 네가 예민해서가 아니야. 진심으로 살아서 그래. 무신경하게 살면 안 아파요. 근데 그게 삶은 아니잖아요. 당신은 느끼고 생각하고 아파하는 사람이에요. 그게 당신이 사람인 이유예요. 그리고 꼭 알아둬. 상처받지 않으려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야. 상처를 버릴 줄 아는 사람이 이겨. 오늘 받은 상처는 오늘 여기 두고 가. 내일의 너는 오늘의 아픔까지 들고 갈 필요 없어. 오늘의 아픔은 여기까지. 당신이 약해서 아픈 게 아니에요. 강하니까 견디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걸 아는 순간 당신은 이미 이긴 거예요.
오늘 속상하셨던 상황 또는 억울했던 상황을 댓글에 쏟아내시고 내일부터 단단한 하루 또 시작하세요. 마음 또한 편안해지실 거예요.
편안한 밤 되세요.